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밀랍 그 덧집 떼어놓은 걸로 밀랍 추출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 모기장에다 이렇게 딱 넣어서 했는데, 처음 그 밀랍을 덧집을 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냄비에다 담아 놨었어요. 뚜껑 대충 봐. 그랬더니 그 뚜껑이 이렇게 잘 안 닫힌 상태에서 그 틈이 벌어졌는데 그 사이로 소충이 어마어마 수백 마리, 수천 마리가 들어가서 알을 깠습니다. 야, 그래가지고 나는 밀랍은 소충이 밀랍을 그렇게 많이 먹을 줄은 몰랐어요. 엄청 좀 많이 모아놨는데 거의 뭐 이 소충들이 다 시식을 해버렸습니다. 이렇게 막 소충이 들어가서 알을 낳아갖고, 야, 이 소충의 생명력이 대단해요. 막 얘네들은 벌보다 더 그 뭐라 그럴까, 막 전투적이에요. 이 막 진짜 막 그 벌통 속에 파고 들어가는 거 보면 벌들이 막아도 그냥 쏜살같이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알을 까놓더라고. 저렇게 벌이 많으면은 알을 못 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알을 까는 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충 몇 마리 잡아냈는데 이제 벌들이 청소를 해내긴 해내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거기서 소충이 태어나더라고요. 저렇게 벌이 바글바글 많은데도 그 스티로폴 벌통 벌 조그만 데는 지금 소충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뭐 옆에서 벌이 막 있는데도 알이 부화해 갖고 죽으면서도 그게 소충이 거기서 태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기장에다 넣어서 끓였는데 한번 정제를 더 해야 돼요. 노리끼리 해지지, 이렇게 노리끼리 해요. 근데 이게 소충이 안 먹으면은 아주 노란색인데 이게 소충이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이쪽은 이렇게 노란색, 요 색깔이 틀려요. 이게 약간 허연색에 가깝죠? 정제를 많이 하면은 아주 노래집니다. 이 소충 피해를 입어서 이게 조금 색깔이 이래요. 이게 막 잡티가 많이 섞여서. 그런데 정제를 많이 해놓으면 아주 노랗더라고요. 그래서 이 초 한 개 만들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야, 소충들이 밀랍을 다 파먹는구나. 꿀만 파먹을 줄 알았는데 이 밀랍도 작살내버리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냄새, 씨. 아, 벌레 냄새. 그 왜 번데기 냄새 있죠. 어마어마하게 납니다. 아, 이 소충 애벌레가 수천 마리가 있더라고. 막 이게 다 소충 애벌레야 이게. 아, 어쩜 소충이 이렇게 많냐. 야, 이 안에 밀랍이 또 있네. 딱딱한 거 보니까. 얘 한번 더 정제를 더 해야 되겠네.
정제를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밀랍 거르고 남은 물은 여기서 이제 무슨 꿀찌꺼기하고 막 그런 약간 달짝지근하면서도 이 냄새가 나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딱 다가가면 모기 같은 거 막 소충이 들어갑니다. 절로. 벌이 덤비네, 그쪽으로. 밀랍으로. 벌이 그쪽으로 또 덤비네. 어우, 벌레 냄새. 밥이나 먹어야 되겠다.